오늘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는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마음에서부터 모든 삶의 이유와 또 방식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크리스찬입니다. 믿으십니까? 다른 말로는 그리스도인이라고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크리스찬이라고 부르는 이 말의 의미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혹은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며 그 주를 닮아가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즉, 이 크리스찬이라고 스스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를 따르고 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닮아가는 사람임을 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아, 저는 크리스찬입니다. 혹은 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내 자신을 소개한다면 그 말 이면에는 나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입니다. 혹은 나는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그 분을 닮아가는 사람입니다. 라는 사실을 밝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처럼 이 크리스찬이 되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그리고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닮아가는 사람이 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바로 우리 마음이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는 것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품을 때 비로소 크리스찬이 되기 위한 첫 번째 준비가 완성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말씀이죠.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그리고 또 이렇게 권면하기도 합니다. 오직 너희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이 또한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이고 또 하나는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먼저 선행되어질 때 우린 비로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이 분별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대, 즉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이 세상이 정한 인간의 모든 생각과 기준과 판단들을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크리스찬의 마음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것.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권하는 말씀의 핵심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마치 도화지와 같습니다. 그래서 그 도화지 위에 무엇을 그리냐에 따라 이 우리 마음의 그림이 달라지게 되죠. 세상의 것들을 그리게 되면 세상의 것들로 가득하게 되고, 반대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그려놓게 되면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해지는 석양을 바라보면 태양빛이 붉게 물든 노을을 통해 아름다움을 느끼게 되듯이 우리 마음 위에 어떤 그림을 그리느냐에 따라 우리 인생도 누군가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가장 먼저 우리 마음을 깨끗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동안 내 마음에 가득 차 있던 세상의 모든 생각과 기준과 판단들을 깨끗이 지워나가는 작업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야 새로운 마음 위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그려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그림을 그릴 때 어떤 곳에 그림을 그리십니까? 하얀색 도화지 위에 그림을 그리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 대학에서 그림을 전공하면서 깨달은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림을 그리다가 마음대로 그려지지 않을 때에는 지금까지 그린 그림을 다 지우고 다시 그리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아무리 정성을 다해서 그림을 그리는 중이었다 하더라도 그림이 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 그림 위에 하얀색 물감을 새로 발라 새로운 마음으로 그림을 다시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었어요. 실수했다고 해서 혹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어, 지금껏 그려온 것이 아깝다고 해서 그 실수한 부분을 고쳐서 그리려고 하다 보면 제대로 된 그림을 완성할 수 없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덧칠한 부분이 마음에 걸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다가 마음에 들지 않을 때에는 새로운 종이나 새로운 캔버스에 그림을 다시 그리거나 아니면 지금까지 그려온 그 그림이 조금 아깝더라도 다 긁어내고 그 위에 다시 젯소를 칠하고 하얀색 물감을 덧칠해서 새로 그리는 그림이 더 좋은 그림이 나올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 이 세대를 본받았던 마음의 그림들을 먼저 하얗게 지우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이죠. 세상의 욕심들, 세상에서 살아오면서 받아왔던 마음의 상처들, 세상에서 깨어지고 또 부서졌던 꿈과 소망들, 세상 사람들과 비교하며 무너졌던 그 자존감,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가치를 붙잡고 있었던 헛된 바램들, 시기, 질투 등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를 통해 그려졌던 이 어두운 이 마음의 그 그림들을 하얗게 지우는 작업이 필요한 것입니다. 세대를 본받아 왔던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새롭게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로 우리 안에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예수의 마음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수의 마음은 마치 빛과 같아서 우리 마음으로 그, 그것을 품게 될 때 우리 안에 그려져 있던 이 세대를 본받았던 모든 어두운 생각과 세상의 기준들이 떠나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새하얀 빛 대신 예수의 마음이 나의 이 어두운 마음을 정결케 하시는 것이죠. 우린 그렇기 때문에 예수의 마음을 본받아야 하는 거야. 예수의 마음을 본받아야 돼.
우리 예수의 마음을 본받기 위해 이 예수의 마음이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 있는가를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의 마음의 가치는 무엇일까? 새로운 마음으로 인해 천국과 같은 삶을 살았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 이 예수의 마음의 가치를 우리가 조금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조금 더 쉽게 번역된 이 공동번역 성경을 보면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한 마음이 되어 날마다 열심히 성전에 모였으며 집집마다 돌아가며 같이 빵을 나누고 순수한 마음으로 기쁘게 음식을 함께 먹으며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이것을 보고 모든 사람이 그들을 우러러 보게 되었다. 주께서는 구원받을 사람을 날마다 늘려주셔서 신도의 모임이 커갔다. 아멘. 어, 사도행전 본문은 우리에게 한 마음이 되어 날마다 열심히 성전에 모여 순수한 마음으로 서로가 음식을 나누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초대교회 이 성도들의 모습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본 당시 모든 사람들이 그들을 우러러 보았다라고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러러 보았다. 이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세상 사람들에게도 이런 무엇이 되었다는 겁니까? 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본이 되었다. 그들을 우러러 보았다. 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로 인해 교회 안에 구원을 받게 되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 많아졌다고 하는 것은 그들의 그 마음을, 즉 초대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본받고 싶어하는 이들이 더 많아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의 변화된 모습은 그들이 공통되게 품었던 이 한 마음에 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그들이 품었던 그 한 마음. 성경 분명히 기록하고 있죠. 그들이 한 마음으로 모였다. 한 마음으로 모였다. 그렇다면 그들이 품었던 그 한 마음은 과연 무엇일까?
순수한 마음을 품게 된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의 이 행동 양식까지 변하게 되어 모든 이들에게 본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말한 이 한 마음, 또 그들을 변화시킨 그 마음은 바로 다름 아닌 예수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예수의 마음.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처럼 예수의 마음을 품게 되자 서로를 돕고 또 돌보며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고, 나보다 내 옆에 있는 형제와 자매를 더 낮게 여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본 모든 이들이 그들을 우러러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우러러 보았다라는 것이죠. 저는 우리 비산그림교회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도 이와 같은 마음이 되어 모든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꼭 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진정한 예수의 마음을 품은 자들은 이처럼 모든 이들이 우러러 볼 수밖에 없게 된다는 사실을 우린 깨달아야 합니다. 우러러 본다, 이 말의 뜻은 존경한다 라는 그런 뜻이죠. 내가 할 수 없는 정말 가치 있고 소중한 일을 하고 있음을 우러러 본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가 하는 모든 일이 사랑스럽다는 것이죠. 존경할 만하다라는 거예요. 흠모할 만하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의 마음이 주는 가치인 줄 여러분 꼭 기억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이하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면 성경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본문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자기를 낮추신 예수님, 자기를 낮추신 예수님. 하나님과 동등되시지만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인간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완성하시기 위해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예수님. 예수님은 이처럼 겸손한 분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이처럼 겸손하고 자기 희생을 통해 사랑을 실천하는 그 마음을 존경하게 되는 줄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겸손히 헌신하는 그 마음을 우러러 보게 되는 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태석 신부라는 분 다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수단의 슈바이처. 그는 대학에서 의학을 전공하고 의사가 되었지만 의술을 통해 이 육체의 아픔을 치유하는 의사로 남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영혼을 구원하는 그러한 일에 평생을 바친 분이셨습니다. 아무도 돌아보지 않았던 수단에서도 가장 빈민촌이었던 이 톤즈라고 하는 지역에서 가장 가난하고 또 헐벗은 아이들을 위해 자신의 인생을 바친 이 이태석 신부. 그가 죽은 후에도 여전히 그의 겸손과 사랑과 헌신을 기억하는 많은 사람들은 그를 우러러 보고 있습니다. 그가 순교한 수단에서는 이 이태석 신부의 이야기를 교육부 초등학교 교과서에 실어서 그의 업적을 기억하도록 했다고 하죠. 그의 그 행적을 우러러 본 것입니다. 우러러 보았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저 먼 한국 땅에서 이태석 신부라는 분이 오셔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를 이처럼 도와주었다. 그것을 우러러 보았다는 거예요. 우러러 보았다. 예수의 마음을 품었던 이태석 신부. 많은 사람들이 그의 그 마음을 우러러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될 때 왜 우리의 마음을 열게 되는지 아십니까? 바로 그 대상이 사랑스럽고 또 흠모할 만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을 여는 것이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랑스럽고 흠모할 만하기 때문에 마음을 여는 것이죠. 네, 마음을 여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의 마음을 품고자 한다면 바로 이런 예수님의 그 마음의 가치와 또 그 소중함을 꼭 깨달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가치 있고 또 존경할 만한 것인지 그것을 꼭 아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것을 사랑할 만할 때, 또 흠모할 만할 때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열고 사랑하고 또 흠모합니다. 예수의 마음이 사랑할 만하다는 사실과 흠모할 만하다는 이 사실을 알게 될 때 우리는 예수의 마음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바로 이러한 예수님의 그 마음의 가치와 소중함을 꼭 깨달아 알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배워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본받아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의 사회적 신뢰도에 관한 조사에서 몇 퍼센트가 이 신뢰한다라고 여러분 그렇게 응답했는지 아십니까? 한국교회를 얼마나 신뢰하십니까? 그 질문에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약 삼십 퍼센트만이, 그것도 약간 반올림했습니다. 제가 하도 부끄러워서 반올림을 해서 약 삼십 퍼센트만이 한국 교회의 그 사회적 신뢰도를 신뢰한다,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해요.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가장 윤리적이고 또 도덕적이어야 할 한국 교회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너무나도 비윤리적이고 부도덕한 그런 곳으로 비춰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유가 무엇일까요? 한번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세상 사람들이 왜 이렇게 한국 교회를 이렇게 신뢰하지 못할까요? 우리가 우리가 뭘 잘못했을까요? 한번 물어보세요, 옆에 분들에게. 저는 한국 교회 안에 예수의 마음이 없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러러 볼 만한 게 없는 거예요. 우러러 볼 만한 게 없는 거예요. 예수의 마음이 없으니까. 교회 안에 예수의 마음이 아닌 이 세대를 본받은 마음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아이 뭐 교회 다녀도 다 똑같은데 뭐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다 똑같아 보이니까.
그들이 그렇게 우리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의 마음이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꼭 본받으시길 바랍니다. 꼭 본받으시길 바랍니다. 모든 것의 첫 시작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의 마음 안에 예수님의 마음이 들어오면 그동안에 여러분의 마음을 지배했던 그 어두운 마음들이 사라지게 될 것이고, 무너졌던 삶의 질서가 바로 서게 될 것이고, 더 나아가 한국교회가 잃어버렸던 신뢰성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의 마음을 품을 때, 예수의 마음을 본받아갈 때, 여러분 제발 여러분 마음대로 살아가지 마세요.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세요. 여러분, 우리가 깨달으면 뭐 얼마나 많이 깨달았겠습니까? 아이고, 내가 살아온 게 어딘데. 우리가 알아봐야 뭐 얼마나 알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여러분 자신을 신뢰하지 마세요. 너무 여러분 마음대로 여러분 삶을 살아가지 마세요. 예수의 마음을 본받아 가세요. 예수의 마음으로 변화되세요. 그럴 때 잃어버렸던 이 한국교회의 그 신뢰가 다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은 우리가 잃어버렸던 이 원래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의 그 마음을 회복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창조의 때에 그 순수했던 그 마음, 그 깨끗했던 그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회복해 나아가는 거거든요. 예수의 마음을 본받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을 말합니다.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 따뜻한 마음, 겸손한 마음, 친절한 마음, 사랑할 줄 아는 그 마음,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 이루 말할 수 없는 이러한 이 예수님의 그 마음을 닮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할렐루야. 바라기는 우리 삶의 이유가 되시고 우리 삶의 그 모든 것이 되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꼭 본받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럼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 모두가 다 예수의 마음을 품고 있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예? 평소에 내가 바라보던 그런 시선이 아닌 주님의 그 시선으로 형제를 바라보게 될 것이고 또 자매를 바라보게 될 것이고 그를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될 때, 그럴 때 그 공동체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그러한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지난주에 저는 그런 눈빛을 조금 맛봤어요. 지난주에. 지난주에 저희가 여기 그 주차장 바베큐 파티를 했는데 아마 참석하신 분들은 아마 그걸 조금 느끼셨을 것 같아요. 아, 고기를 굽고 있는데 권사님이 아이고 목사님 수고하십니다 하면서 쌈을 갖다 입에다가 <laughs> 다 먹고 있는데, 구우면서 먹고 있는데 윤 권사님하고 우리 이창순 권사님은 아, 뭐 열심히 우리도 구우면서 먹었는데 그래서 아이고 고생한다고 쌈을 갖다 입에다가 <laughs> 그 눈빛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 눈빛이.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때에는요, 이처럼 주고 싶은 거예요. 나누고 싶고요. 아, 정말 그를 위해서 어, 정말 사랑하고 싶은 마음을 품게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비산그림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이 바로 그와 같은 마음이 꼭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 그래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진리 안에서 늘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